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어떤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 보십시오. 형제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되었은즉 너희도 나와 같이 되기를 구하노라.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바울은 자신이 갈라디아 교인들과 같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자신이 이방인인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유대인인 자신도 이방인처럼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복음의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스스로 율법을 떠나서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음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갈라디아 교인들도 자신과 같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이 말은 갈라디아 교인들도 자신처럼 복음 안에 거하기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의 이 말 속에서 예수님의 성육신의 원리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귀에 들릴 수 있는 인간의 언어로, 그리고 우리의 눈에 보이는 복음의 삶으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같이 되셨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사랑입니까? 성육신의 사랑으로 복음을 깨닫게 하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우리가 예수님처럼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제 우리도 죄에서 떠나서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라고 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성육신의 원리를 따라야 합니다. 우리도 기꺼이 믿지 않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과 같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그들의 아픔과 문제를 공감하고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성육신적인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 그들의 마음이 열리게 되고요. 그들도 우리와 같이 될 것입니다. 그들도 예수님의 복음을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런 성육신적인 사랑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그 대상자들에게로 찾아가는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에 대해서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존중하고 그 권위를 잘 인정해 주었습니다. 12절 뒷부분 말씀 보시면 너희가 내게 해롭게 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바울을 공격하거나 거부하지 않았고요. 그와 그가 전한 복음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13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육체의 약함을 가지고 갈라디아 교회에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회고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약함은 바울이 가진 인간적인 약함이나 질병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바울이 사도성에 대해서 의심을 받았던 상황을 가리킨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바울이 가졌던 육체의 질병, 즉 안질이나 간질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분명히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인간적인 약함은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걸림돌이 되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 14절 말씀 보십시오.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자, 놀라운 것은 바울이 이런 약함을 가지고 있었지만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의 약함 때문에 그를 업신여기거나 거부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바울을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기쁨으로 영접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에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데 있어서 큰 용기와 격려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이렇게 연약하고 흠이 많은 사람이 복음을 전하면 오히려 복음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아닌가 걱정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해도 복음 그 자체가 얼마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지 모릅니다. 인간적인 약함을 가진 우리가 전하는 복음일지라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와 능력으로 전해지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바로 이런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이런 갈라디아 교회의 태도가 얼마나 기쁘고 감사했겠습니까? 15절 보십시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가 자신을 사랑해 주었던 것을 비유하면서 눈이라도 빼줄 정도로 그렇게 바울을 아끼고 사랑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갈라디아 교회의 교인들은 바울의 영적 권위를 인정해 주었고 바울이 전한 복음을 기꺼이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듣고 신앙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다 하나가 되어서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면서 신앙생활을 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향해서 자신의 소중한 것이라도 내어줄 정도로 그렇게 사랑하고 존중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좋았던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의 사이를 이간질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16절 보시면 바울은 자신이 진리를 말하는 것 때문에 갈라디아 교회가 원수가 되었느냐 이렇게 반문하고 있죠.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와 자신의 사이를 갈라놓는 악한 의도를 가진 세력들이 있다는 것을 주의하라 이렇게 경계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그들은 악한 열정을 가지고 미혹해서 바울과 갈라디아 교회 사이를 멀어지게 하고 잘못된 가르침에 심취하게 만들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이런 악한 사람들과 그릇된 교리에 빠지지 말고 복음을 향한 선하고 올바른 열정을 가질 것을 충고했습니다. 18절 이렇게 말씀하지요. 좋은 일에 대하여 열심으로 사모함을 받음은 내가 너희를 대하였을 때뿐 아니라 언제든지 좋으니라. 복음 안에서 선하고 좋은 일에 열정을 가지는 것은 언제나 좋은 것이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일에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십시오. 간혹 교회 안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시샘하거나 비교하고 험담하거나 미워하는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일에는 관심이나 열정을 쏟아서는 안 되고요. 멀리 해야 됩니다. 오직 복음을 위한 선한 일, 주님과 교회를 잘 섬기는 일을 위해서 더욱 열심을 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다시 갈라디아 교회를 복음 위에 세우기 위해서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19절 읽어보죠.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의 교인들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룰 때까지 다시 수고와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이라고 하는 말은 단지 지식으로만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아니라 인격과 삶이 그리스도를 닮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갈라디아 교회의 교인들이 복음에 합당한 삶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거듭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를 하겠다. 바울은 이렇게 결단하고 있습니다. 산모가 아기를 낳기 위해서 생명을 거는 수고를 하는 것처럼 바울은 복음으로 그들을 낳기 위해서 다시 헌신하겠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언성을 높여서 강하게 말하고 있는 것을 충분히 이해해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도 바울처럼 복음을 위해서 해산하는 수고까지 아끼지 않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가족들과 전도 대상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는 정말 생명을 거는 각오를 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이런 헌신을 통해서만 복음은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더욱 널리 퍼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을 통해서 복음이 삶이 되셨던 것처럼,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과 하나가 되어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더욱 헌신하고 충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입술과 삶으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으로 사람들을 구원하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의 사랑으로 저희들을 구원해 주신 것처럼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와 같이 되어서 헌신적으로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도 가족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열정과 헌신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약하고 흠이 많지만 주님의 복음은 가장 귀하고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복음이 전해질 때 사람들이 기쁨으로 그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풍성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주님과 교회를 위해서 선한 일에 충성하고 열심을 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셔서 주님께서 아낌없이 칭찬해 주시는 좋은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